자, 1억이 장난이냐? 사실 이게 일반인들과 직장인들한테는 약간 현실적으로 와닿기 힘든 금액대의 차인데, 뭐 1억을 다 현금을 주고 차를 사는 사람들보다는 리스든 할부든 렌트를 통해서 1억에 다가가는 차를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면 이게 1억 그러면은 못 살 것 같은데, 지금 판매하고 있는 제네시스 GV80이요. 옵션을 다 때려 넣으면 2.5도 차값이 8,800 막 이렇게 가요. 8,500. 그리고 3.5에 옵션 때려놓고 하면 차 가격이 9천만 원이 넘어요. 그러면 얘 이전비까지 하면 얘도 1억이에요. 근데 되게 많이 팔렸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길거리에서 보는 벤츠, GLE, X5, 카이엔, 디스커버리, 아우디 Q8, 제네시스 GV80 등 굉장히 차가 많이 굴러다니죠. 그래서 원래 1억 갖고만 얘기를 하면 아유 뭐 저 차가 얼마나 돼, 노사장이 저 차 얘기해봤자 나랑 상관없다. 근데 얘네가 또 3년 정도 지나서 4년 정도 지나서 차 가격이 6천만 원대로 이렇게 내려오면, 5천만 원대로 이렇게 내려오면 또 그거를 사는 중고차 시장이 크기 때문에 이 내용은 여러분들한테 상당 부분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벤츠 GLE, X5, 카이엔, 디스커버리, 아우디 Q8, 제네시스 GV80. 자, 일단은 가격대를 보면요. 벤츠 GLE는 현재 여러분들이 새 차를 산다는 기준으로 해서 9,270만 원부터 1억 1,640인데, 얘네가 지금 BMW X5에서 판매량이 많이 떨어지는 건 옵션 사양이 좀 떨어지고요. 낮은 금액의 이 금액이 4기통 디젤이에요. 4기통 디젤. 이게 지금 제원이 맞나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아리까리한데 51 토크가 나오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원에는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 근데 사실 마력 대비는 맞을 것 같기도 해요. 200마력, 190마력짜리가 토크가 한 142 이렇게 나오니까. 근데 요거 때문에 아마 벤츠 GLE가 요새 판매량이 X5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BMW X5의 경우는 6기통 가솔린과 6기통 디젤을 팔고요. 가솔린은 340마력에 토크가 45.9, 디젤은 265마력에 63.29, 가격은 9,800부터 1억 600까지. 여기서 둘 다 M패키지를 넣게 되면 약 1,000만 원 정도가 올라갑니다. 카이엔은 현재 우리나라에서 6기통 가솔린 엔진만 살 수 있어요. 340마력에 토크가 45.9입니다. 폭스바겐 그룹하고 BMW하고 뭔가 얘네 좀 의심스럽지 않습니까? <laughs> 마력과 토크가 어떻게 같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얘네는 직렬 6기통이고 V6인데 요거 좀 희한하고요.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는 가솔린도 물론 선택할 수 있지만 주력 차종이 디젤이고요. 얘네는 드물게 6기통인데 트윈 터보 디젤을 넣죠. 그리고 6기통의 터보가 터지는 방식이 좀 일반 차들하고 달라요. 되게 기술이 약간 좀 많이 들어간 엔진이고요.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306마력이라는 고마력이 나오고 71.4라는 굉장히 큰 토크가 나옵니다. 중량도 많이 나가는데 엔진으로만 보면 얘네가 좀 세죠. 디젤 엔진 축은 굉장히 세고요. 얘는 평균 판매 금액이, 여기 있는 금액들은 다 평균적으로 나가는 금액이에요. 카이엔은 이 6기통 가솔린이 보통 1억 조금 넘는데 대부분 옵션질이 포르쉐가 강하기 때문에 옵션을 넣게 되면 얘네는 1억 2,500짜리가 평균적으로 판매가 많이 돼요. 아우디 Q8, 이번에 제가 리뷰했던 50 TDI 6기통 디젤 286마력의 토크가 61.1 정도 나와요. 마력이 약간은 높죠. 얘네들 디젤보다 마력이 살짝 높아요. 얘는 뭐 트윈 터보가 들어갔으니까. 근데 토크는 얘보다 낮아요. 왜냐면 얘는 하이브리드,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넣어서 마력을 어시스트를 해주고 토크는 어시스트를 안 하기 때문에 토크는 그렇게 높지 않고 1억 1,500 정도 하고요. 제네시스 GV80, 문제의 제네시스죠. 3500cc V6는 380마력에 54토크, 3000cc 디젤은 276마력에 278마력에 60토크가 나오고요. 옵션을 이들과 비슷하게 맞춰놨을 때 8,800에서 9,500만 원의 판매 금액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저 운전자가 내가 이 차를 타면서 정말 재밌다, 얘네들 그냥 95점, 그냥 95점 나오는 거죠. 카이엔 그냥 95점 나오죠. 아우디 Q8 그냥 95점 나와요. 운전자가 운전했을 때 기가 막힌 운동 성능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벤츠 GLE하고 디스커버리 같은 경우는 약간 덩치도 있고 살짝 둔하면서 어중떠중한 느낌이기 때문에 운전자를 위한 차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부드럽고 어떤 중량감에서 주는 무엇도 있고 좋은 에어매틱 스프링을 가지고 고급진 승차감 나오고 이렇게 하지만 운전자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얘네들한테는 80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80점. 그러면 제네시스 GV80은 운전자한테 어떠냐? 얼핏 탔을 때는 얘게 제네시스 GV80이 플랫폼이 좋죠. 제가 전에도 얘기했듯이 피에즈 라만 형님이 플랫폼을 잘 만들었고 알루미늄이 들어간 건 좀 적었지만 그래도 서스펜션이나 플랫폼이 워낙 좋기 때문에 운전을 할 때 운전자한테 나쁜 거를 주진 않아요. 하지만 과도하게 몰았을 때는 아무래도 주행 데이터에 축적된 데이터베이스가 없기 때문에 운전자를 중심으로 만족도를 따지자라고 하면 디스커버리나 벤츠 GLE보다는 운전자한테 주는 운전의 재미는 좀 높은데, 현재 powertrain의 문제, 미션의 문제, 오일 감소 이런 것들은 다 배제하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거는 별도의 문제고, 완성된 문제가 없는 차들만 갖고 비교를 한다라고 보면 제네시스 GV80의 운전 재미는 한 82점 정도 줘도 될 것 같아요. 얘는 플랫폼 자체가 달리기에는 나쁘지 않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가족을 위한 거는 누가 좋냐? 가족을 위한 거는 사실 디스커버리가 갖고 있는 의자의 구성이나 서스펜션에서 주는 그 부드러움, 그 다음에 GLE가 주는 의자의 구성과 서스펜션이 주는 안락성 때문에 얘네들은 가족한테는 얘네들이 오히려 95점이 나오죠. 디스커버리도 가족한테는 95점이 나와요. 자, 카이엔은 가족들이 타기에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아요. Q8하고도 비슷하지만 가족이 타기에는 뒷좌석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카이엔은 가족한테는 80점 정도 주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우디 Q8의 의자 구성이 카이엔하고 같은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번에 앉아봤을 때 전에 카이엔보다는 월등히 좋았으니까 얘는 가족하고 탔을 때 90점 정도 줘도 될 거예요. 그리고 BMW X5는 마찬가지로 뒷자리가 가족들이 탔을 때는 그닥 좋진 않아요. 요번에 제가 리뷰했던 40i 같은 경우는 에어매틱이 가솔린에 맞춰서 좀 부드럽게 바뀌고 가족 중심으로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진동도 없고 그래서 좋아지긴 했는데, 보통 주력 판매는 디젤이 많이 나가니까 X5는 가족과 함께 탄다라고 보면 얘는 저는 사실 75점을 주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가족한테는 그렇게 안 맞고, 제네시스 GV80은 뒷좌석에 타게 되면 유인과 멀미가 좀 있죠. 좀 있고 의자의 구성은 넓은데 사실 운전의 재미도 그렇게 높지가 않기 때문에 막 쏘지 않는다라는 가정을 하게 되면 제네시스 GV80은 가족과 함께라는, 얘는 대신에 뒷자리 그 7인승이 기본으로 거의 대부분 들어가니까 제네시스 GV80은 어차피 얘는 운전의 재미도 별로 없기 때문에 많이 안 쏘니까 얘는 가족과 함께라고 하면 한 85점 정도 줘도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시티에서 도심에서 주행을 할 때 이 차가 주는 장점은, 이 차종들 중에 도심에서 가장 적합하게 잘 만든 차는 뭘까요? 도심에서 어떤 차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도심에서 몰고 다녔을 때. 도심에서 타려면 미션도 좋아야 돼요. 왜냐하면 1, 2단을 많이 쓰기 때문에, 1, 2, 3단을 많이 쓰기 때문에 미션도 상당 부분 부드럽게 잘 돼 있어야 되거든요. 도심에서 타려면. 도심에서 타기에는 맞아요. 도심에서 타기에는 카이엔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미션 세팅을 되게 잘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이엔이 달릴 때도 잘하지만 살살 달릴 때도 되게 민첩하고, 카이엔을 타게 되면 차와 내가 굉장히 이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도심에서 운전하고 다니기에는 카이엔이 높은 점수를 받고요. 벤츠 GLE는 부드러움을 주기 때문에 얘도 90한 2점 주면 되고, X5는 도심에서 탈 때는 1, 2단에서 약간 버거움인데 요새는 ZF 미션이 워낙 많이 좋아져서 X5도 지금은 도심에서 타기에는 별로 무리가 없어요. 디스커버리도 도심에서 타기에는 괜찮은데 디스커버리는 도심에서 타면 약간 좀 둔한 맛이라고 할까? 약간 좀 떠서 가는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약간 얘네들에 비해서 차와 내가 뭔가 이렇게 좀 착 잘 들어맞는다는 느낌이 잘 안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계속 타고 다니면 모르겠는데 만약에 본인이 2차, 2차, 2차를 비교하는 입장에서 X5, 아니 디스커버리를 가지고 도심에서 2차들하고 비교를 한다라고 하면 얘는 한 87점 정도밖에 안 나올 겁니다. 아우디 Q8 이번에 나온 거 카이엔하고 비슷한데 아우디가 Q8이 가장 단점이 뭐냐? 카이엔의 전신을 다 갖다 썼지만 미션에 들어가는 정성과 세팅값은 카이엔만큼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타보니까 저속에서의 미션에 뭐 좀 그런 거는 살짝 있어요. 그래서 카이엔보다는 점수가 낮습니다. 시내에서. 제네시스 GV80은 시내에서 어떨까요? 제네시스 GV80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제네시스 GV80 타보신 분들 많잖아요. 저는 사실 제네시스 GV80이 시내에서 탔을 때 나한테 그렇게 아주 편하다라는 느낌은 못 받았거든요. 왜냐하면 스틸 소재가 굉장히 많이 돼 있는데 워낙 중량으로 누르고 이거를 못 느끼게끔은 한다라고 하는데 저는 다니면서 약간 좀 불편하다는 느낌. 제네시스는 저는 80km 정도의 간선도로라든가 이런 데서는 기가 막히는데 완전히 막힌 구간에서 이렇게 타고 다닐 때는 저는 사실 제네시스 GV80이 그렇게 편하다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그렇게 나쁜 점수는 아닐 거예요. 제네시스도 디스커버리하고 어차피 얘네가 하체 구성도 비슷하고 해서 제네시스 GV80도 시내에서 탄다라고 하면 얘도 디스커버리랑 거의 동점을 줘도 문제가 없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이제 하이웨이 고속도로에 들어갔을 때 고속도로에서 이제 어차피 우리가 SUV 타면 지방에 놀러 갈 때 고속도로를 타잖아요. 고속도로를 가가지고 이제 밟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느냐? 압도적이죠. 카이엔은 그냥 여기서는 그냥 압도적으로 고속도로를 달리면 얘는 그냥 99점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고속도로에 나가는 카이엔은 그냥 지 세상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내가 누울 곳이다 라고 하고 카이엔을 휘젓고 다닐 것이고, BMW X5도 고속도로에 나가면 진가가 발휘되죠. 대신에 얘는 고속도로에 가서 진가를 발휘하면 95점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8점 정도가 있어야 돼. 왜? 고속도로에서 달릴 때 뒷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뒤지는 겁니다. <laughs> 고속도로에서 벤츠 GLE는 고성능은 내진 않지만 가족들한테 굉장히 안정적인 느낌을 많이 줄 겁니다. 고속도로에서 운동 성능은 별로 없지만 앞좌석에 조수석이 됐던 뒷좌석에 탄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좋은 느낌을 갈 수 있고요. 아우디 Q8도 요번에 제가 고속도로에서 쏴봐서 알죠? 굉장히 끝내주잖아요. 얘도 95점 줘도 됩니다. 그 다음에 디스커버리도 고속도로에서 능력 좋아요. 하지만 디스커버리는 쏠 수는 없어요. 쏘면 직발은 해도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중량과 차 높이 때문에 굉장히 끼우뜸이 심해요. 근데 얘도 항속으로 쫙 쏘고 가는데 어차피 고속도로에서는 차선 변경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고속도로에서 그냥 쫙 가면서 운동 성능은 빼자고요. 칼치기 빼고 쫙 가면서 안정적으로 가면서 요잉 피칭이 들해서 탑승자들한테 항속을 걸고 갔을 때 얼마만큼 좋냐라고 따지면 얘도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칼치기는 없는 거예요. 칼치기는 운동 성능에서 할 거니까 칼치기는 없는 거예요. 자, 제네시스 GV80의 고속을 쏘게 되면 어떡하냐? 뒷좌석이 많이 힘들죠. All steel에다가 얘네가 갖고 있는 서스펜션의 geometry 세팅이나 앞뒤의 사륜 분배라든가 미션에서 오는 회전 질감을 따졌을 때 제네시스 GV80은 고속으로 쫙 쐈을 때는 이 회사들보다 절대적으로 좋을 수 없고 얘는 또 에어매틱도 아직 없죠. 그렇기 때문에 승차감을 가지고 탑승객 모두한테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얘는 85점 정도. 근데 얘가 이 정도 점수 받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 우리나라 차가. 가격은 물론 거의 비슷하지만 가격은 비슷한데 이렇게 떨어져서 안 사야 되는 거지만 어쨌든 우리나라가 이 유럽의 진짜 쟁쟁한 이 프리미엄 브랜드들하고 비슷하게 점수를 따라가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운동 성능. 이게 뭐 SUV에서 운동 성능. 근데 운동 성능은 100에서 130km 사이. 어차피 이 차 가지고 막 고속도로 저기 안 하니까 100에서 130km의 사이에서 운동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에서 130이면 카이엔은 뭐 그냥 100점 줘도 되고요. X5도 거의 뭐 100점 줘도 됩니다. 이게 세단하고 비교해서가 아니라 얘네들끼리의 SUV, 절대적으로 SUV의 운동 성능입니다. 아우디 Q8도 거의 99점 줘도 되죠. 거의 99점 줘도 되고 100에서 130에서 야리저리 하기에는 디스커버리는 좀 많이 부족하죠. 디스커버리는 88점 주는 게 맞을 거고요. GLE도 마찬가지로 130 정도에서 막 이리저리 하기에는 GLE는 그런 식으로 차를 세팅한 게 아니거든요. 얘는 한 85점 주는 게 맞아요. 제네시스 GV80은요, 이건 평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현대에 뭐 안 좋은 감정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구태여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러면 노사장은 이 중에를 뭘 사겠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사실 제일 1순위로 사고 싶은 게 카이엔이죠. 카이엔을 첫 번째로 사고 싶어요. 그 다음에 아우디 Q8을 사고 싶은데 아우디 Q8이 나는 앞 디자인은 사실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근데 뭐 요번에 제가 BMW 얘는 가솔린 리뷰를 했단 말이에요. 40i가 어제 리뷰가 끝났는데 괜찮더라고. 근데 얘가 뒷자리가 안 좋아. BMW 이 X5가 뒷좌석 승객한테에 대한 배려가 너무 없어 얘가. 그래서 저는 첫 번째가 카이엔이고, 운동 성능을 아예 포기하고라고 산다라고 하면 나는 벤츠 GLE를 살 것 같아요. 왜냐면 가족과 함께나 캠핑을 다닌다라고 하면. 저는 X5가 차가 굉장히 좋고 잘 가고 좋은데 SUV를 사면서 나만을 위해서 산다는 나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럴 거면 그냥 5 시리즈를 사야지. 얘를 첫 번째로 사고 안 쏘고 다닌다면 얘나 얘도 괜찮죠. 근데 디스커버리가 현재 지금 랜드로버가 고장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고, 아우디 Q8도 저는 상당 부분 되게 이번에 잘 나왔다고 봐요. 그럼 제네시스 GV80은 지금 뭐 AS들이나 결함 문제가 너무나 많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제네시스 GV80은 쳐다도 안 볼 것 같습니다. 아니 저렇게 결함 많이 터지고 제조사에서 서비스도 똑바로 안 해주는 차를 뭐하러 삽니까? 그래서 저는 제네시스 GV80은 그 문제가 해결되면 그때 좀 더 냉정하고 호감을 갖고, 내가 무조건 현대니까 까는 게 아니라 지금 제네시스 GV80의 결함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리고 현대자동차는 제대로 된 서비스 응대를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게 해결될 때까지는 내가 일부러 까는 게 아니라 그게 해결되면 그때 얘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공정한 스포츠 어떤 올림픽 경기라고 따지면 얘는 현재 부상당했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부상 중이라 정상적인 경쟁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일단 빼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요렇게 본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판단이 될 거예요. 벤츠나 BMW나 포르쉐나 랜드로버나 아우디 브랜드 중에서 여러분들이 내가 용도가 운전자 중심일 거냐, 가족 중심일 거냐, 고속도로로 장거리를 많이 쭉 쏘고 다닐 것이냐, 가족과 함께 뭐 도심에서 다닐 것이냐, 요걸 고려해서 여러분들, 그리고 저는 이 차들을 주구장창 많이 타봤기 때문에 물론 한 브랜드만 쭉 타다가 요걸로 딱 갈아탔어. 그분은 이 두 차에 대해서는 잘 알겠죠. 하지만 저는 이 모든 차들을 지금 몇 번째 다 리뷰를 진행하고 있고 많이 타봤기 때문에, 물론 그렇다고 제가 말한 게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워낙 많이 타봤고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좀 근접하는 노사장의 평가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괜찮았죠? 예. 뭐 슈퍼챗 쏜 게 후회 안 될 거예요.